여러분들 지난번에 숙제 내드렸던 중문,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중문 독해는 몇 개 나오는데 지문이 3개 나오죠. 그러니까 한 지문당 3문제니까 총 9문제가 나와요. 9문제. 근데 우리가 이제 중문 독해 한 지문당 걸리는 시간을 최소한도 5에서 7분 정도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제 시간에 저 뒤에 장문까지 다 풀 수 있는 이제 그런 여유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설정 5, 7분에 걸린다고 하고 집에서 한번 해보셨죠?
네.
박상, 그죠? 예. 아, 그래요? 예, 믿겠습니다. 예. 자, 한 걸로 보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해석한 게 또는 정답을 체크한 게 맞는지를 한번 같이 확인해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지난번 요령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뭐요? 문제를 보고 내용 파악을 해야겠죠. 일단 60번 문제가 뭡니까? 뇌를 だます, だます가 뭐요? 속이다지. 그러니까 뇌를 속인다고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자, 뇌를 속인다 어디 있습니까? 세 번째 줄에 있죠, 그죠? 이 뇌를 속이는 게 무슨 뜻인가를 한번 생각하면서 읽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가 뭡니까? 61번 문제. 이 네 가지 방법이 어디 있어요? 아, 맨 밑에서 세 번째 줄에 있죠? 네 가지 방법의 예로서 올바른 것. 아마 그 위에서 네 가지 방법의 예가 나오는가 봅니다. 그걸 잘 읽어보셔서 거기에 맞는 걸 찾으면 되겠죠? 그 다음 62번 문제 뭡니까? 뇌를 속이는 것에 의해서, 그죠? 得られる, 得る가 얻다잖아요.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무엇인가? 자, 그러면 뭘 위해서 뇌를 속이느냐를 찾으면 되겠죠? 자, 그럼 봅시다. 60번 문제를 먼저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첫 부분 한번 읽어봅시다. 脳はもともと飽きっぽくできているものです. 뇌는 もともと 알죠? 원래 飽きる란 동사, N2 동사다. 飽きる가 뭔데? 이게 싫증나다잖아. 싫증나다. 물리다, 싫증나다. 한자가 무슨 자입니까? 포자죠, 포. 여러분들 동사 외울 때, 단어를 외울 때 이 글자가 우리나라 말로 무슨 자라고 알고 외우셔야 돼요. 그냥 막연하게 아, 이 글자다가 이 글자가 飽きる더라. 그리고 이것이 싫증나더라. 이렇게 외우면 안 외워져요. 금방 잊어먹습니다. 이게 무슨 자? 포란 걸 알고 앞에 먹을 식자가 있잖아요. 배부를 포자입니다. 그걸 알고 외워야지 여러분들 머리에 오래 가요. 꼭 체크하시면서 외워야 됩니다. 자, 飽きっぽくできてぽい란 말도 배웠어 우리 그 기능어에서, 그지? ぽい가 뭐요? 뭐뭐 하기 쉽다, 잘 뭐뭐 한다는 얘기죠. 즉 싫증나기 쉽게 できてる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ですから 그렇기 때문에 같은 것을 3日も 3일이나 続けられる 계속할 수 없는 사람이 많은 것도 実は 실은 当然 당연한 것입니다.
대화. 그럼 どうすれば 어떻게 하면 長く 오래 続けられる 계속할 수 있는가 하면 뇌를 騙せば. 이건 뭐야? 속이면 되는 겁니다. 뇌를 속여서 やる気を起こさせる. やる気는 뭘까요? 하고자 하는 마음, 의욕이겠죠. 그죠? 의욕을 起こさせる 일으키는 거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그 네 가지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지금 뇌를 속인다라는 구체적인 그런 건 안 나왔어요. 그치? 근데 어쨌든 뇌를 속이는 목적은 나왔죠. 뭔가를 오래 계속할 수 있게끔 하려고 사람으로 하여금 뇌를 속이는 겁니다. 자, 목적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그 방법을 한번 밑에 네 가지 방법이 있다는데 그걸 한번 읽어볼까요? 一つ目は 뭐야? 첫 번째는 몸을 움직이는 것. 그 다음에 몸은 뇌에 지배되고 있다고 思われがちですが, がち란 말 동그라미. 이게 또 우리 나오죠, 문법에서. がち가 뭡니까? 뭐뭐하기 쉽다. 어떤 좋지 않은 경향이 많은 거지, 이거는. 안 좋을 때만 있어. 동사 ます형이 붙죠? 물론 명사에도 붙습니다만은. 아, 그럼 뭐가 될까요? 동사 ます형이 붙죠? 그 思われる가 뭐야? 생각되다. 그 뭐야? 생각되기 쉽다는 얘기죠. 지배되고 있다고 생각되어지기 쉽습니다만, 本当は 사실은 반대입니다. やる気が出たからやるのではなく 의욕이 생겨서 하는 것이 아니라 やるからやる気が出る. 무슨 말입니까? 하기 때문에 의욕이 생긴다는 얘기죠. 아주 중요한 말이죠. 좋고 중요한 주옥 같은 말입니다. 새겨놓으세요. 뭐라고요? 하기 때문에 의욕이 생긴다는 얘기죠. ですから 그렇기 때문에 생활의 리듬을 崩して. 자, 崩す는 뭐야? 무너뜨리다지. 그럼 뭐야? 리듬을 깬다는 얘기지. 리듬을 깨서 일요일 아침에 朝寝坊すること 늦잠 자는 것은 お勧めできません.勧める가 뭐야? 권하다잖아. 권해드릴 수 없습니다는 얘기지. 뇌를 活発に 활발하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스케줄을 立てて 세워서 어떤 계획을 세워서라는 얘기죠. 体を 몸을 動かす 움직이는 것. 場所の移動も 장소 이동도 効果的です 효과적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제시한 건 뭐냐면 몸을 움직이라는 얘기죠. 몸을 움직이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중요함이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얘기네요. 자, 그다음 두 번째 뭘 제시했는가 봅시다. 두 번째는 いつもと違うこと 평소와 다른 것을 하는 겁니다. 뇌는 初めて 처음 하는 物事 이거 잘 나오죠. 物事 사물 어떤 일 추상명사입니다. 즉 처음 하는 어떤 일에 대해서는 뇌의 奥深くまで奥深い가 좀 어렵네. 奥가 뭐냐면 안쪽이죠. 奥 안쪽. 한자가 좀 어렵죠. 이게 오자입니다. 오 깊을 오자. 심오하다 할 때 오자죠. 深い 깊다. 즉 뇌의 저 깊숙한 곳까지 動かして 움직여서 문제를 処理しようと 처리하려고 한다.
ところが 그런데 いつもと同じこと 평소와 같은 것이라면 脳全体を 뇌 전체를 使わなくても 사용하지 않아도 処理できてしまう 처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두 번째 제시한 방법이 뭡니까? 평소와 뭔가 달리 해보라는 얘기지. 왜? 같은 거를 계속하면은 뇌도 저기 많이 활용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네. 평소와 달리 뭘 해보라는 얘기네요. 이게 뇌를 속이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뭡니까? 三つ目は達成感, 달성감. 근데 우린 좀 생소하네. 달성감이라는 말 쓰나? 박상, 달성감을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봅니다.
처음 들어보죠. 그죠? 우리나라 말로는 이게 뭐야? 성취감? 성취감이 좋겠죠. 그죠? 성취감. 조금 한자의 쓰임새가 조금 달라요. 그럴 때가 좀 있어요. 그건 적절하게 우리나라 말로 바꿀 줄 아셔야 돼요. 즉, 성취감, つまり 즉, やってよかったと思えること 뭐야? 해서 좋았다. 즉, 하길 잘했다는 얘기지. 하길 잘했다고 생각이, 思える 생각 드는 것. 아, 그 다음 뭡니까? 子供가 아이가 いいことして 좋은 일, 착한 일을 할까? 착한 일을 해서 부모로부터 褒められたり 칭찬을 받거나 お菓子 과자랑 돈을 もらったり 받거나 하면은 とても 아주 やる気が出る 의욕이 생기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세 번째는 뭐라요? 일종의 동기부여네, 그지? 달성감을 느끼게 하는 거죠. 성취감을 느끼게 하는 거죠. 그런 얘기네. 자, 그걸 제시했고 네 번째 방법이 또 뭔가 봅시다. 네 번째는 뭐요? イメージを強くする. 이미지를 강하게 한다. 이미지가 뭔지 알겠죠? 아, 이미지. 무슨 이미지인가 봅시다. 自分が成功する 자신이 성공하는 장면을 想像して 상상해서 その自分になりきる 그러한 자신이 なりきる. 우리 きる도 우리 배웠어요. 문법에서. 동사 마승의 きる가 붙으면 뭐죠? 완전히 뭐뭐하다잖아요. 완전히 뭐뭐하다. 우리 그때 뭐 배웠어? 食べきる. 다 먹다 이런 얘기지. 그럼 なりきる 뭐예요? 완전히 된다는 얘기겠지. 그러한 자신이, 즉 성공한 자신이 완전히 돼버리는 거지. 그지? 이미지화 시켜서, 물론 상상이지만 되는 것으로 뭐야? やる気가 하고자 하는 의욕이 引き出される. 引き出す가 뭐죠? 끌어내는 거지. 그지? 즉 의욕이 끌어내지는 거란 얘기지. 의욕이 생긴다는 얘기네요. 아, 그럼 네 가지 다 나왔어요, 지금. 네 가지 방법을 다 제시했죠. 그죠? 자, 여기까지 일단 다 읽어봅시다. 뭐 끝까지 다 읽어야 결국 문제 세 개가 깔끔하게 해결되겠네요. 보니까 이 지문은. 자, 마지막 세 줄도 마저 읽어봅시다. 一流の仕事をする 일류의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この四つの方 네 가지 방법.
그죠? 아까 네 가지 방법 문제가 나왔었죠. 그죠? 네 가지 방법을 잘 이용, しています. 잘 이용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ですから 그렇기 때문에 どんな仕事においても 어떠한 일, 자, において가 뭐예요? 이거 나오는데 우리 기능어에서 어디 어디에 있어서잖아요. 즉 어떤 일에 있어서도 集中力を発揮することができる 집중력을 発揮가 뭐야? 발휘. 휘자 어렵지, 그지? 이거 알아야 돼. 읽을 수 있어야 돼. 발휘할 수 있고 失敗を最小限 실패를 최소한으로. 그 다음 어렵네. 이게 뭐야? 이것도 알아야 돼. N2에서 抑える지. 한자 무슨 자 이게? 억이야, 억. 누를 억제. 억제하다 할 때 억자야. 그 抑える가 뭐야? 누르다. 억제한다는 얘기지. 즉 실패를 최소한으로 낮출 수 있는 겁니다. 아직. 자, 좋은 글을 읽었는데 우리가 지금 문제를 해결한 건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다 읽어야만 이제 문제를 하나하나 풀 수 있는 그렇게 문제가 구성되어 있네. 좀 까다롭습니다. 자, 60번 문제 봅시다. 그러면 뇌를 속인다라는 것은 어떤 뜻인가? 일단 보기를 잘 읽어보세요. 자, 1번 한번 읽어볼까? 어떻게? 거짓의 이미지를 与えて 줘서 やる気 의욕을 생기게 하도록 하는 것. 이게 뇌를 속이는 거예요? 앞에 거짓 이미지를 준다는 말 이상하지. 거짓 이미지. 물론 마지막 아까 네 번째에서 뭐 상상하는 거 있지만 이게 거짓 이미지는 아니지. 여기 좀 이상합니다. 2번은 いろいろな方法を使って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뇌를, 이게 한자 어렵네. 刺激. 뭔데 이게? 자극이지, 자극. 자자 이게 자극. 읽을 줄 아셔야 돼요. 뇌의 자극을 与える 주도록 하는 것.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뇌에 자극을 주는 것. 요게 비스무리하게 하다, 그지? 우리 아까 네 가지 방법을 지금 나왔잖아, 그지? 근데 그게 다 뭐 하는 거야? 뇌에 자극을 주는 거지, 그지? 그래서 뇌가 뭐 하는 거야? 싫증을 안 내고 오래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잖아. 이거 비슷한 것 같다. 자, 4번 봅시다. 어떻게 돼요? 뇌가, 이게 뭐지? 어렵다. 怠ける. 이것도 알아야 돼. 한자가 좀 어렵지? 이게 태자야, 태. 나태하다 할 때 게으를 태자야. 나마케루가 게으름 피다는 얘기지. 그럼 뭐가 돼요? 뇌가 게으름 피지 않도록 体をたくさん 몸을 많이 動かす 움직이도록 하는 거. 몸을 많이 움직인다는 말 나왔어. 근데 뇌가 게으름 피지 않도록? 비슷하지만 이거는 그 네 가지 중에서 한 가지 정도지, 그지? 이걸 한 가지 너무 좀 좁다. 의미에서 너무 좁다. 4번 보자. 同じこと長く続けて 뭐야? 같은 것을 오래 계속해서 뇌가 성취감을 느끼도록 하는 거? 이건 아니죠. 같은 것을 계속하면 뭐야? 뇌가 싫증 낸다 했었지. 성취감은 관계가 없는 거잖아. 자, 그러면은 요 문장 전체의 취지로 봤을 때는 뭐야? 네 가지 예를 들었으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놨겠지. 그죠? 그래서 그게 뭐야? 뇌에 자극을 주는 방법이 되겠지. 2번 되겠습니다. 맞았습니까, 여러분들? 네. 맞으세요? 오, 대단하십니다.
자, 61번 갑시다. 이 네 가지 방법의 예로서 올바른 거. 자, 네 가지 방법 여러 가지 있었지. 자, 거기에 맞는 걸 찾는 거야. 자, 1번 봐봐. 休みの日は 휴일은 いつも 평소보다 오래 자서 疲れを取る. 疲れを取る가 뭐지 이게? 피로를 풀다. 아, 疲れを取る 피로를 풀다입니다. 이런 말 나왔어요? 아니죠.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그 뭐라 했냐면 우리 첫 번째 예에서 응? 뭡니까? 아, 첫 번째인가? 그치? 첫 번째지. 평소보다 늦잠 자는 건 좋지 않다고 그랬잖아. 그지? 이거 반대로 말한 거야, 이거는. 2번은 鏡に映る自分を 거울에 비치는 자신을 보고 演技の練習. 演技가 뭐예요? 연기지, 그지? 느닷없이 또 연기 연습은 또 왜 나옵니까? 이건 조금 거리가 멀다, 그지? 본문의 내용하고 연기 연습하는 이건 아닙니다. 자, 3번 보자. 学校へ行く時に 학교에 갈 때 通る道 지나가는 길을 変えてみる 바꿔본다. 지나가는 길을 바꿔본다. 변화를 준다는 얘기지. 요게 어디에 해당될까? 굳이 본다면 우리 지금 네 가지 그 예 중에서 몇 번 해당될까? 변화를 주는 거. 2번이에요, 2번. 그지? 평소와 다른 것을 해본다 했었지, 그지? 변화를 주는 거. 굳이 본다면 2번 해당되겠다, 이거는. 예로서는. 4번은 뭡니까? 매일 決まった 정해진 스케줄대로 행동한다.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러면 내가 싫증 내지? 그럼 4번도 아니야. 그럼 뭐가 될까? 3번이 되겠네, 3번. 3번이, 그지? 예, 뭔가 평소와 변화를 주는 거니까. 예, 3번이 지금 여기 제시된 방법들의 의도에 맞는 겁니다. 3번이. 자, 62번 가봅시다. 뇌를 속이는 것에 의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 자, 얻을 수 있는 효과. 이건 어디 나왔었죠? 이건 맨 마지막에 나왔던 것 같아요. 맨 마지막 줄 보세요, 여러분들. 보면은, 맨 마지막 두 번째 줄 보세요. 어떠한 일이라도 집중력을 발휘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이런 방법을 쓰게 되면, 아, 맨 마지막 단락 보세요. 이 네 가지 방법을 잘 이용하면 뭐라고요? 어떠한 일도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고 실패를 최소한으로 억제할 수 있다는 얘기지. 이게 효과잖아, 결국은. 이거와 가장 가까운 지문을 찾으면 되겠어요. 1번 한번 보세요. 생활의 리듬이, 그 다음에 뭐지, 한자가? 정자지, 그지? 가지널, 정돈하다 할 때 정자. 整う죠. 整う가 뭔데? 정돈되다, 뭐 가지런해지다는 얘기지. 그럼 리듬이 가지런해지는 게 무슨 말이야? 리듬이 바로 잡히는 거겠지. 즉 생활의 리듬이 잡혀서 뇌가 활발하게 하더라고 일하게 된다. 생활의 리듬이, 말은 좋은 말이네. 그죠? 생활의 리듬이 잡혀서 뇌 활동이 활발하게 일하게 된다. 하지만 이게 효과인가?
말은 좋지만은 여 글에서 원하는 효과는 아니죠. 2번 보세요. 初めてすること 처음 하는 일도 스무스하게 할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은 안 나왔어. 그지? 스무스하게 할 수 있다는 말은. 3번은 어떠한 일도 3日以内 3일 이내에 終わらせる終わらせられる네. 자, 終わらせる가 뭔데? 끝내다. られる는 뭐야? 가능형이. 이건 지금 가능이 붙었지, 그지? 그 끝내게 할 수 있다는 뜻이야. 즉 3일 이내에 끝내게 할 수 있게 된다. 4번은 やる気が持続して 지속되어서 仕事に打ち込める. 打ち込む가 뭐냐면 집중하다. 원래 뭘 쳐넣는 거거든요. 못 같은 걸 쳐넣는 건데 생각을 쳐넣는 건 뭐 집중하다 될 수 있어. 打ち込む. 일에 打ち込める 가능동사지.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 자, 그러면 지금 맨 마지막 문장에서 나온 이런 효과와 가장 가까운 문장이 뭐 같아요? 4번이겠지, 그지? 왜 뭐라 썼어? 어떤 일에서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거잖아. 요거였지, 그지? 그 다음 앞에 やる気を 의욕을 지속시킨다는 말도, 요거는 아까 제일 처음에 나왔던 그 목적, 이 뇌를 속이는 목적이니까 그걸 뭉쳐놔서, 즉, 그 지문의 맨 첫 부분하고 맨 아랫부분을 뭉쳐놓은 4번이 가장 적당한 답이 되겠네. 알겠습니까? 네. 조금 까다롭죠, 그죠? 까다롭습니다. 지문 내용도 좋고, 요 정도의 지문은 우리가 5분엔 좀 힘들겠다. 최소한도 7분 이내 정도는 풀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7분 이내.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오늘은 마지막하고 다음에 또 독해 숙제 낼 때 여러분들 열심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